오늘은 간단하게 잔디 상차 몇 개 하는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1톤 전기 트럭, 전기 화물차가 왔는데 한 팔레트만 상차를 하면 되는데 지금 적재함을 보시면 살짝 걸리는 게 있어서 집중을 해서 조심해서 잔디 상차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어서 오늘은 좀 여러 가지를 상차를 할 건데 첫 번째로 지금 보시는 건 벤트그라스, 골프장 그린에 사용하는 잔디고 실제 저희 골프장에 좀 필요한 게 있어서 배송을 해달라 하셔서 벤트그라스, 먼저 벤트그라스를 놓고 이 품종은 예고가 그러니까 잔디 높이가 0.5cm 이하, 0.3cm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관리가 힘들어서 개인분들한테는 별로 추천하진 않고, 개인분들은 켄터키 블루그라스라고 사계절 푸른 잔디 그걸 하시는 걸 권장을 해요. 물론 제가 벤트를 함부로 개인한테 판매를 안 해서 개인분들이 벤트를 가질 일은 없겠지만, 좋아 보여도 그래도 이게 잔디라는 게 내가 키울 수 있는 환경에 맞춰서 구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벤트는 영상으로 보시기만 하고 실제로는 켄터키 블루그라스 양잔디는 하시면 돼요. 전화 주시면 제가 설명을 드리고 이러한 특징이 있고 관리 방법은 알려드려요. 그리고 지금 3.5톤 트럭이 와서 잔디 상차를 하려는데 지금 돌을 애매하게 놔둬서 상차하기가 힘들지만 지게차가 팔이 늘어나기 때문에 사실 상관없어요. 그냥 확장 조금만 한 다음에 그리고 다시 차량에 바로 상차를 하면 돼요. 거래처에서 돌도 같이 주문을 하셔가지고 오늘은 돌이랑 벤트그라스 그리고 한국잔디 중지 이 세 가지가 차량 하나에 배송을 될 거예요. 제일 앞은 일단 한 팔레트 벤트그라스부터 먼저 놓고 항상 상차를 할 때는 돌은 제일 앞쪽에 놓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돌이 방지턱을 넘음에 따라서 충격이 가거든요. 그럼 돌이 데미지가 가서 손상이 가겠죠. 그래서 돌은 조금 간격을 제일 앞에서 띄워서 두고 하거나 앞쪽에는 잔디 같은 걸 상차를 해서 좀 상처가 나도 상관없는 거, 훼손에 상관없는 걸 하고 그 다음에 돌을 놔둬야 안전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벤트 한 팔레트, 한국 잔디 두 팔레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현무암 조경석 한 팔레트를 상차를 해요. 저희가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하진 않는데 거래처에서 원하시기 때문에 하도 부탁을 해서 간만에 거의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세 가지를 같이 배송을 해봤는데 전원주택을 지으시는 분들도 이렇게 돌이랑 같이 배송을 하기보다는 돌이랑 같이 이렇게 잔디를 조화롭게 식재를 하면 좋으니까 한번 고려를 해보시고, 돌은 아무래도 자주 밟는 부분, 그런 부분은 잔디가 안 돼요. 그런 부분에 같이 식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영상을 마치고 다음에 또 잔디 작업하는 영상으로 늘 그랬듯이 돌아오도록 할게요.